인사라도 해둘까? 우리 아는 사이였던가? 안녕. 이제 출발? 준비하고 있었어. 어디로 갈 생각이지? 도저히 이건 말이 안 돼. 이렇게는 용납할 수 없어. 놀라지 않아. 깜짝이야. 좀 쉬어볼까? 각오해라. 많이 졸린가 보군. 잘 피해봐. 던지는 게 참 재미있군. 손바닥에 마주치면 박수가 되지. 많이 피곤한가 보군. 이곳을 정화시키겠다. 남들보다 많은 걸 볼 수 있는 건 피곤한 일이야. 여유로움과 침착, 그게 내 방식이다. 신령은 이 세상 어디에나 존재하지.